오늘은 라이브피어 코인의 시세 흐름과 현재 시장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이 코인이 현재 하락 국면에 있는 상황에서 반등 가능성을 점검하고 계실 텐데요. 차트를 중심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세부터 확인해보죠. 현재 가격은 8,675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상태이며 하루 거래량은 약 32만 규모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고가는 8,910원이었고 저가는 8,610원이었죠. 현재가는 저가에 가까운 수준에서 매도 압력이 지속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 4시간봉 기준으로 살펴보면 지난 8월 초에 10,000원을 넘나들던 고점에서 지속적인 하락을 겪으며 현재는 8,000원 중반대에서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중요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최근에 저점은 8,600원 수준인데 이 가격이 깨질 경우엔 단기적으로 8,000원 선까지 추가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합니다. 반면 반등이 나온다면 9,200원에서 9,500원 사이에 있는 당위 저항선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특히 지난 8월 14일과 15일쯤 보였던 급등봉 이후 강한 매도세가 연이어 출현했고 이때 형성된 거래량 상단선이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면 상승 탄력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량 흐름도 짚고 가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는 시장의 관심이 다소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만 8월 18일경 강한 매도봉과 함께 거래량이 급증한 점은 단기적인 손절 물량이 한번 정리됐다는 해석도 가능하죠. 그 이후 다시 거래량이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현재는 관망세에 들어간 상태로 보입니다. 이제 최근 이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라이브피어는 탈중앙화된 비디오 인코딩 네트워크로서 최근엔 AI 스트리밍과 관련된 확장 이슈로 재조명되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더리움 rollup 기반의 확장성 솔루션과의 연동이 가시화되면서 AI 플러스 Web3라는 키워드로 새로운 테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기대감이 가격에 본격적으로 반영되기엔 아직 구체적인 on-chain 변화나 펀더멘탈 발표가 부족하다는 점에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조심스러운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메이저 거래소에서의 입출금 정책 변화, 특히 업비트 기준 거래량이 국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만큼 업비트 내에서의 움직임이 글로벌 시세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구조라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업비트에서 발생한 매도 물량 증가가 글로벌 시세 하락의 트리거로 작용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망을 짚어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8,600원 지지선을 지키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가격이 이탈된다면 다음 지지라인은 8,000원 선이며 여기를 뚫릴 경우 7,500원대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반등이 나올 경우 9,200원을 돌파하고 9,500원에서 9,800원 사이에 있는 박스권을 뚫어줘야만 다시 10,000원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생깁니다. 하지만 현재 기술적으로는 22EMA와 60EMA가 하락 방향으로 꺾여 있는 상황이라 중장기적인 반등이 나오려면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주봉 차트로 봤을 때 8,000원 후반대는 지난 6월과 7월에도 몇 차례 지지선을 형성했던 가격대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구간이 무너지느냐 혹은 반등의 계기가 되느냐에 따라 8월 말 이후의 방향성이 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봉 기준으로는 9,800원 이상에서 마감해야만 진정한 추세 전환으로 볼 수 있겠죠. 결국 지금 라이브피어에 대해 가장 중요한 전략은 방어적 접근입니다. 즉 손절 라인을 명확히 정한 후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선에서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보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만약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면 8,600원이 확실하게 지지되고 반등 패턴이 확인된 이후에 따라붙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라이브피어는 단기 하락세 속에서도 중요한 지지 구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AI 플러스 Web3 테마와 관련된 향후 개발 진척에 따라 중장기 모멘텀이 회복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당장의 추세는 하방 압력이 더 강하다는 점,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와 업비트 간의 괴리로 인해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보이시죠? 왼쪽 위에 라이브 표시와 함께 적혀있는 문구, 구독자와 함께 수익 내는 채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는 이 문구 하나로 제 채널의 방향과 목표를 전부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혼자만 수익을 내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냥 구경만 하는 채널이 아니라 매일매일 실질적으로 계좌가 움직이고 수익이 찍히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그 밑을 보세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이게 가능하다고? 그건 말이 돼? 솔직한 반응입니다. 저도 투자 시작할 때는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투자라는 게 단순한 한 방이 아니라 확률 높은 전략을 반복하고 복리로 쌓아가는 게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2%에서 3%, 일주일에 10% 안팎의 수익률을 꾸준히 쌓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계좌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100만 원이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그리고 결국 1억까지. 이건 말뿐인 목표가 아니라 실제 계산과 경험으로 가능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 무기, 바로 여기 적혀 있죠. 매일매일 급등코인 정보 제공. 급등코인이 뭘까요? 짧은 시간 안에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하지만 그걸 혼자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시장에서 하루에 수백 개 종목이 움직이는데 그중 어떤 게 오늘 혹은 몇 시간 안에 터질지 맞추려면 차트 분석, 거래량 추적, 호가창 변동, 뉴스 속보, 매물대 파악까지 해야 합니다. 저는 이걸 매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종목을 뽑아서 여러분께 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전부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은 분석을 새로 할 필요 없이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시선은 여기로 가야 합니다. 010-9959-6611, 이건 제 직통 번호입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숫자 0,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준비 끝입니다. 그 순간부터 매일 급등코인 정보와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거 유료 아니야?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전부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고요? 저는 말로 설득하는 것보다 직접 수익을 경험하게 만드는 게 더 빠르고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난 여러분께 먼저 결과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결과가 쌓이면 신뢰가 생기고 그 신뢰가 저와 여러분을 더 멀리 가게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코인 종목명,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런 하루가 반복됩니다. 일주일이면 원금 대비 30% 이상, 한 달이면 훨씬 더 커집니다. 그게 계속 쌓이면 100만 원이 어느 순간 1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속도의 게임입니다. 좋은 종목이라도 5분 늦으면 수익률이 절반이 되고 심지어 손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 외에도 카카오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을 통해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이밍에 움직일 수 있도록 여러 채널을 동시에 활용하는 거죠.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급등 종목을 알려줬는데 들어가자마자 가격이 빠져버리는 경우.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정보가 늦게 왔기 때문. 둘째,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전달, 명확한 타점, 그리고 손절 라인까지. 또 하나, 이 채널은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곳이 아닙니다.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빨리 목표가에 도달하면 저는 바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손절 조정 이렇게 즉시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혼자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저와 함께라면 여러분은 혼자서 코인 시장에 던져져 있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문자를 확인하고 안내에 따라 매수 매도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매 감각이 생기고 나중엔 저 없이도 스스로 매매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 전송 카톡 COIN6611, 텔레그램 COIN6611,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매일매일 급등 코인 정보 제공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부 무료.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멈춰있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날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하게 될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